이십팔 절입니다. 마태복음 팔 장 이십팔 절. 자, 이십칠 절에서 이제 우리가 결과를 봤어요. 놀랬다 그래요. 놀랬다. 성경을 읽으면서 표, 표, 표적으로 놀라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믿음으로 놀라는 사람은 없어. 여러분, 성경은 표적으로 놀라면 안 돼요. 그거는 장님들이나 귀머거리가 하는 일이에요. 근데 진짜 놀라면 어떤 일이 일어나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일어난다니까요. 믿음으로. 그래서 이 놀램이 이런 믿음이 돼야 돼요. 믿음. 하나님의 믿음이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게 하는 그 놀라움이 여기에 나왔다니까요. 믿으십니까? 그게 나온 거예요, 지금요. 그게. 그러니까 이 놀라움은 에베소서 일 장이 어떻게 해요? 놀라운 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걸 비밀이라고 했고, 우리는 이걸 공관복음서 저자는 마태복음은 뭐라 그래요? 놀랬다 그런다니까요. 놀랬다. 자, 이제 또 예수께서 건너편 가다라 지방에 가심에 그래요. 건너편으로 가요. 가다라 지방에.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막 왔다 갔다 하는 게 혼동이 되죠. 그죠? 그죠? 이제 도착한 거예요. 그죠? 그죠? 이제 도착한 때니까.
음.
서쪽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한 사건이 일어났고 그 한 사건 속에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어요? 예? 도착한 사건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칠병이어가 일어난다니까요. 이 장소에서. 다른 본문 가면은. 이게 왔다 갔다 해요, 여러분. 그러니까 그냥 왔다 갔다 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배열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왜냐하면 전달하고자 하는 그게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똑같이 예수 그리스도인데 전달하는 방식이 다른 거예요. 그래야 재밌게 읽을 거 아니에요, 독자들이. 자, 예수께서 건너편 가다라 지방에 가심에. 가다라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응? 갈릴리 호수에서 내려오면은, 그러니까 여러분 그냥 여리고성 입성할 때 그 지점이라 생각하세요. 알았죠? 예? 예? 이, 그러니까 그 반대편, 여리고성 입성하기 전에 반대편 있잖아요. 예? 출발 지점. 고, 거기예요, 거기. 그러니까 신명기가 기록되는 장소예요. 알겠습니까? 예? 그렇게 생각하세요, 그냥. 신명기를 놓고 보면 그 자리예요, 여기가. 예? 요단강 건너갈 때 어떤 일이 일어나요? 여러분, 이 갈릴리 호수에 내려오는 요단강이 어떻게 해요? 멈추죠? 예? 멈추잖아요, 그냥. 그래서 그 여호수아 가서 보면 그 멈춘 장소의 이름이 나오고 그런 것들이 다 기록이 돼. 근데 그 장소라니까, 여기가. 지리적으로 보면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래서 구약 사건 일어난 데하고 요 사건하고 이게 같이 놓고 보는 지도가 있으면 더 좋아요. 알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지도가 있어요. 같이 놓고 보는 구약 사건과 신약 사건을 갖다 놓고 보면은 일치되는 장소가 같이 나와요. 오늘 지도가 그렇게 나오면 더 좋아요. 그건 여러분이 만드셔도 돼. 제가 봤을 땐 지금 그 지역이거든요. 그러니까 아, 신명기가 기록되는 장소예요. 신명기가. 요 장소가. 자, 귀신 들린 자들이 무덤 사이에 나와 예수를 만나니 그들은 몹시 사나워 아무도 그 길로 지나갈 수 없을 지경이더라. 정확하게 이제 요단강을 건너가기 위한 장면이죠. 그죠? 맞죠? 예? 거기에서 요단강을 건너가기 전에 일어나는 사건들이 얼마나 많아요. 여러분 신명기와 민수기 끝장면들, 바알브올 사건 기억하고 있죠? 그죠? 바알브올 사건을 이렇게 기록했다고도 보시면 돼요. 왜? 거기서 계수함 받은 민수기 일 장에서 계수함 받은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다 죽죠. 일 세대가. 그죠? 일 세대의 죽음을 이렇게 표현한다. 그렇게 읽어도 돼요. 이 장면이. 그래서 사나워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군대예요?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으로 가기 위해서 지나가는 그 모압과 암몬을 지나갈 때의 사건들이죠. 그죠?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그 사건들 민수기에서 바알브올 사건 나오고 하는 그런 장면들이 지금 이 장면이란 말이에요. 이 장면. 근데 이들이 뭐라 그래요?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그래요. 이게 부정적으로 읽으면 되게 좀 그런데 여러분이 한번 차선을 넘기는 이야기로 이걸 읽어보세요. 이, 이 단어를. 이게 지금 차선을 넘겨주는 단어를 읽어집니까요?
마치 민수기에서 경험하는 거하고 신명기가 표현하는 거 다른 거죠. 달랐잖아요. 그죠? 그런 시각을 여러분들이 지금 읽어내야 돼요. 여기서도. 그러니까 민수기에서 일어나는 사건과 그걸 해설하는 거와 차이점을 아시잖아요. 그죠? 그런 방법이 이 마태복음 팔 장에서 여러분들이 한번 써먹어 보라니까, 그 방법을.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 비유가 해석되는 거에 어떤 건지 감을 잡는다니까요. 그 감을 잡으셔야 돼요. 그 촉감을 여러분들이 계속 길러내야 돼요. 그 촉감이. 지금 왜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합니까? 이 말은 뭐예요? 나 치료하러 오셨죠? <laughs> 이렇게 읽어집니까? 나 귀신 쪽, 귀신에서 해방되게 하려고 하네요? 이렇게 읽어집니까? 어때요? 이렇게 읽어져야죠. 신명기가 그렇게 읽어, 읽어지잖아요. 민수기에서는 어때요, 여러분? 이십오 장 가면 어때요? 바알브올 사건으로 뭘, 뭘 멸망당하잖아요. 안 그래요? 그런 장면들이 바로 이런 기대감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민수기가 역사적으로 봤을 때에는 어두워요. 그림이. 전반부가. 일 세대의 그림이. 근데 이 세대로 넘어가면 어때요? 아주 활기차게 넘어간다니까요. 고, 고 시기. 일 세대에서 이 세대로 넘겨가는 그 시기. 마치 어떤 게 지금 요단강에서 가나안 땅으로 가기 위해서, 건너가기 위해서 그 장면과 너무 흡사하다는 거예요. 왜? 많은 귀신들이 나오니까, 많은 귀신들이. 아웃당하는 순간이잖아요, 귀신들이. 예? 돼지가 나오고. 그러면 여러분 창세기에서 돼지 나오는 데가 몇, 몇, 며칠이에요? 몇째 날이에요? 여섯째 날이잖아요. 그죠? 예? 돼지 이야기는 여섯째 날이라고. 여섯째 날. 그 여섯째 날이 하나님의 형상되는 이야기잖아요. 돼지가 뭐가 돼야 돼? 하나님 형상되는 이야기라니까 지금 이게. 그렇게 읽어집니까? 이제 이 본문이? 그렇게 갖다 놓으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정확하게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고 제자가 사도가 되는 이야기란 말이에요.
우리는 귀신 그러면은 이제 깨끗한 말이 없는 거 그렇게 들리죠? 그렇게 읽어지잖아요. 귀신 그러면은 병리학적으로 읽지 않고, 예? 정신계통의 이야기, 거기서 이야기하는 대로 우리 이해 안 하잖아요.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요? 귀신 그러면 깨끗한 말이 없네. 아, 물이 없어? 웅덩이에 있는 것들이네? 이제 그렇게 이해하면 된다니까요. 그것도 쪽수가 많아. 아, 이 군대야. 엄청난 군대. 그럼 뭐겠어요? 성경이잖아요. 표피적 성경. 안 그래요, 여러분? 네? 표피적 성경이 표적으로 보여있는 성경들. 예? 들리는데 진리로 안 들리는 성경을 뭐라 그래요? 귀신 들렸다 그래요, 여러분. 문자를 뭐라 그래요? 귀신 들렸다 그런다니까. 군대 귀신 그러면 육십육 권이에요. 알았죠? 알겠습니까, 여러분? 그 문자가 거듭나는 시간이에요. <laughs> 문자가. 그러니까 문자가 거듭나면 나도 거듭날 거 아니에요. 안 그래요? 나도 이제 눈이 바뀌고 귀가 바뀔 거 아니야. 신나죠? 아, 성경 이렇게 재미나게 읽어야 된다니까요. <laughs>
새로운 사실이네.
새로운 사실이죠. <laughs> 그러니까 얼마나 신이 나요, 지금 이 본문이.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걸 어떻게 해요? 아유, 돼지 아까워 한다니까. <laughs> 아, 돼지 아까워 한다니까. 문자가 사라지고 내 마음에 기록되는 이야기인데 그걸 그렇게 못 읽어요. 서운해 한다니까. 교정이 되면 서운해. 내가 열심히 해온 몇 년, 몇십 년을 열심히 한 걸 이렇게 바뀌네. 그래갖고 서운해가지고 못 놔. 울거먹고 있다니까. 그런 거 울거먹지 마세요, 여러분. 귀신은 깨끗한 게 들어가면 없어지는 거야. 알았죠? 울거먹으면 안 돼. 아, 근데 울거먹는 이야기 나오잖아요. 어디서? 아, 마태복음 가니까 또 나와. <laughs> 뒤에 가니까. 아, 일곱 귀신이 들어가니 깨끗하게 청소해 놓으니까. 그럼 그게 뭔지 이제 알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성경 안 읽으면요, 일곱 귀신이 들어간다니까. 알았어요? 그러면 그 일곱 귀신이 뭐겠어요? 일곱 귀신이. 일곱 언약 아니에요, 일곱 언약. 예? 그래서 그것도 차선을 넘겨주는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그 이야기도. 잘못되는 이야기가 아니라. 이제 그건 본문 가서 이야기하고, 지금 여기서는 아, 알죠 벌써. 그죠? 진행되는 걸 알고 있잖아요. 귀신 들린 자들이요. 그러니까 이게 문자라는 걸 알죠. 그죠? 문자들은 알아요 몰라요? 자기가 어떻게 바뀌어야 된다는 거 알잖아요 여러분. 문자의 속성은요, 자기가 어떻게 바뀌어야 되는지 안 되니까요. 역사, 문학, 어떻게 자기가 바뀌어야 되는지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스도가 오면은 자기가 바뀐다는 걸 안 되니까. 그러니까 이런 말투로 나오는 거예요. 알겠죠? 네? 예수에게 귀신들이 말을 건다니까. 맞아, 당신이 오면 백부장의 말이나 귀신의 말이나 똑같다고 여러분이 갖다 놓고 보라니까 지금. 알겠어요? 지금 앞에 백부장의 말이나 요 귀신의 말이 같아요, 여러분 내용이. 그러면 이제 엘로힘이, 제가 그랬지, 엘로힘이 죄라고. 그게 여러분 깨달아져야 된다니까. 그래서 로마서 삼 장에 있는 그 본문을 못 깨달으면, 예? 아무 소용이 없어. 성경 헛읽는 거예요. 제가 계속 강조했잖아요, 여러분. 그거 쉬운 본문 아니에요, 그 본문이요. 그러니까 로마서가 어렵다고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요. 인간들이 신을 보호해가지고 그렇게 말을 못한다니까? 맞죠? 엘로힘이 죄를 졌다고 말을 합니까? 못해요. 했다가는 돌발에 맞아 죽어. 근데 그게 차선데 어떡할 거예요? 그게 차선데. 그 과정이 넘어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십자가가 왜 비밀인지, 예수가 왜 비밀인지, 그게 얼마나 큰 비밀인지 알게 되는 거예요. 엘로힘이 그렇게 된다니까. 맞죠? 엘로힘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십자가 때문에, 예수 때문에, 인성 때문에. 그런 신비함을 깨달아야 된다니까요. 그런 신비함을. 근데 그 얘기하면 이단 취급해요. 아직까지 전화 오는 사람은 없는데 전화 오겠지, 강의 들으면. 듣는 사람이 워낙 없으니까 <laughs> 전화도 안 와, 아직. <laughs> 그러니까 이제 알겠죠? 이 말투가 뭔지. 예? 예. 이게 그러니까 이 번역이 그냥 읽기 좋게 했다는 것만 아세요. 알았죠? 문장을 만들어 놓은 거야, 그냥 짜맞춰서. 그렇게 읽지 마세요. 알았죠? 예? 자, 마침 멀리서 그러니까 예수의 공생애가 지금 어디까지 왔어요? 멀잖아요, 아직. 그죠? 멀리 있다니까. <laughs> 공생애 끝날려면은, 이야기가 끝날려면 멀리 있다니까. 그래서 멀리 있다고 표현하는 거예요, 여러분. 멀찌감이 있다니까. 창세기 읽으면 멀리 있는 거 아니야, 육십육 권이. 안 그래요? 예? 요한계시록 가려면 멀리 있다니까. 못 읽어, 쉽게. 그런 표현이 알았죠, 이게. 예? 근데 넘어가면 어떻게 돼요? 한 장 한 장 넘기면은 멀리 멀리가 가까워진다니까. 카이로스로 온다니까요. 그게 성경 읽는 재미란 말이에요. 그게 분명히 멀리 돼지떼가 있어요. 멀찌감치. 그럼 이 돼지떼 누구예요? 이게 예수잖아요. 이게 육으로 온 예수잖아요. 이게 신비의 몸이에요, 여러분. 이게. 이게. 그래서 바다에 빠져 죽어야 된다니까요. 귀신들이 여기다가 같이 죽는 거예요. 그러면 바다에 빠져 죽는다는 건 뭐예요? 무덤에 들어가는 거잖아요. 문자들이 다 예수와 함께 무덤에 들어가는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엘로힘이 말한 그 신지식이 삭제되고 그 온다고 하는 그 그리스도로 나오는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이게요. 그래서 구약을 넘기는 재미, 신약으로 오면은 요 재미가 생겨야 돼. 알았죠? 자기도 어떻게 해요? 귀신들이 군대가 바다에 빠져 돼지에게 빠져서 죽어야 된다니까. 예수가 돼지예요, 여러분. 알겠죠? 세상죄를 지고 가는 돼지란 말이에요. 이해가 되십니까?
예.
그래서 요구해요, 귀신들이. 알죠, 귀신들이. 그죠? 저기 돼지가 있으니까요. 우리 돼지에게 들어가게 해주세요. <laughs> 맞죠? 예수가 할 일을 갖다가 지금 말해야 안 해요? 말을 했잖아요. 백부장이 말을 했고 여기서도 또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엘로힘이 말한 말이 뭔지 알게 되는 거예요. 이제 알겠습니까, 여러분? 성경을 이렇게 읽을 줄 알아야 돼요. 이렇게. 아까 후렴을 떠니까 더 잘 되네.
음. <laughs> 예.
<laughs> 좀 더 실제적으로 제가 지금 설명을 하고 있죠. 그죠? 응?
예.
후렴도 떨어야 되니까. <laughs> 아이고.
그래서 보세요, 이제 그들이 이게 가라 그래요. 이게 무서운 거예요. 가라. 이르시대와 같은 거예요. 창세기 일 장에 이르시대 가라. 그래서 결국은 그 이르시대가 도착하는 거예요. 바라가, 그 동사가 지금 이 가라란 동사로 왔다는 거 아니야? 믿으십니까? 그럼 창세기 일 장의 그 일 절에 있는 그 바라라는 동사가 동사의 오야범이라고 했잖아요. 동사의 오야범. 예? 동사의 오야범이라고 내가 그랬잖아요. 기억하세요? 예? 왕초라고 책에 있죠? 제가 왕초라고 했는데 <laughs> 목사님 기억?
아, 아마, 아마 있을, 아마 그 기록이 있을걸요.
예, 있죠. 제가 분명히 기억해요. 동사 중에 왕초라고. <laughs> 동사 중에 왕초. 그 나머지 다 새끼 동사라니까. 나머지는. 그러니까 예수가 그 동사를 가져오는 거예요. 그래서 가라 그래요. 왜? 자기가 공생애에서 끝장면이 이렇게 된다는 거를 우리에게 이미 복선을 깔아서 설명하고 있다니까요. 저자가 벌써 이런 단어를 통해서 우리에게 복선을 깔아주는 거예요. 미리 맛을 보여주는 거죠. 그게 복선이잖아요. 미리 맛 보여주는 게요. 가라 하시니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는지라. 와. 자, 돼지에게 들어갔다는 이야기는 전가되는 거죠? 그죠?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에게 죄가 전가되는 거예요. 알겠죠? 이제 죄 없는 몸이 뭐가 됐어요? 이제 죄 있는 몸이 되는. 히브리서 사 장이 여러분 깨달아져야 돼요. 여전 이런 데서. 이거 가지고 히브리서 사 장을 설명할 수 있어야 돼. 그러니까 거기다가 이 본문을 기억해 놓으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각주를 만드세요. 이 본문은 이렇게 설명하면 돼 라고. 근데 믿음이 없으면 이제 안 되죠. 그죠? <laughs> 그게 어떻게 이게 돼지가 예수야. <laughs>
예수가 돼지라면 좀 놀라겠네.
<laughs> 그러니까 창세기 일 장을 헛배우면 그렇게 된다니까요. 이게 그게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는 장면인데 몰라요, 그거를. 그러니까 여섯째 날을 예수가 그리스도 되는 장면으로 봐야 되는데 그렇게 못, 못 배웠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그렇게 읽어집니까 이제? 예?
예.
예. 그 차서가 있잖아요. 그게 도, 육, 짐승에서 기는 걸로, 기는 거에서 육축으로. 요 세 차서. 셋째 날에도 자, 거기서 세 차서가 있죠? 그죠? 땅에서 씨가 뿌려지니까 나와요, 안 나와요? 자, 푸른 식물이 나오고, 그 다음 씨앗 있는 게 나오고, 그래서 그게 뭐가 돼요? 나무가 되고 열매 맺는 나무가 되잖아요. 이 세 개의 차서. 그리고 세, 여섯째 날에도 세 개의 차서. 제가 이야기하잖아요. 그런가 하면은, 자, 아, 노아의 아들도 셋이죠. 그죠?
노아의 아들도. 자, 데라의 아들도 셋이죠. 그죠? 예? 근데 이게 뭔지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책에 다 나온 거야, 이게. 이게, 이게, 이게 삼일길의 세트란 말이에요. 알았어요? 예? 이게. 근데 그렇게까지 책에 설명을 해놨는데 책을 통해서 그게 이해가 돼야 되는데 안 되니까 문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게 되는 분들은 지금 이 본문이 어떻게 해요? 그렇게 읽어진다니까 지금요. 이게 다 예수 이야기구나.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는 거구나. 아, 이걸 이런 장면을 통해서 구속이 뭔지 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구속의 내용이 깊어진단 말이에요. 구원의 되새김이 된단 말이에요. 내가 구원받은 내용이 되새김질이 많아지죠. 이런 내용들이 들어오니까. 그러니까 제가 묵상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은 예수 그리스도를 재생하는 거다. 묵상이라 이렇게 표현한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런 표현들을 못 알아먹는단 말이에요. 아, 살아가는 게 어떻게 재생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오냐고. 그걸 못 깨달아요, 그 신비를. 여러분 지금 저와 여러분은 그걸 그렇게 하고 있다니까, 이 본문을 그렇게 읽고, 읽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돼지에게 들어가요. 그리고 온 떼가 비탈로 내달아 바다에 들어가요. 맞죠, 여러분? 홍해바다 건너는 장면이나, 예? 그 함몰되는 장면들 보세요. 근데 함몰되는 것 같은데 어때요? 빠져나가죠. 그죠? 근데 뒤에 애굽 군대 어떻게 돼요? 그냥 빠져 죽는다니까요. 그런 장면들. 그런가 하면은 요단강 건너갈 때 어때요, 여러분? 그런 장면들. 그리고 예수가 공생애 마지막에 재판을 받고 하는 그런 장면들 보세요, 여러분. 그런 장면들이 어떤 건지 통과하잖아요. 그죠? 빌라도의 재판의 장소가 어떤 거였어요? 우리가 마태복음 저기서 공부할 때, 요한복음 공부할 때 그 단어가 무슨 단어였어요? 플랫폼이라고 했잖아요. 폼.
플랫폼이라고 그랬네.
그게 플랫폼이란 말이에요. 플랫폼. 그러니까 플랫폼을 통과해야 돼요. 예수가 마지막 플랫폼이란 말이에요. 그걸 통과해야만 어떤 일이 일어나요? 지금 그게 통과되는 장면들이란 말이에요.
근데 삼일길은 우리에게 적용되면 안 돼요.
다
그거 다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는 장면들이란 말이에요. 근데 너무 쉽게 내게 와버렸다니까, 내 이야기로. 삼일길을. 알았습니까? 여러분, 삼일길은요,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는 차서지 우리에게 오면 안 돼요. 그래갖고 마음대로 자기가 적용해가지고 아, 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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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대. 거짓말. 그냥 영이 되는 거지 무슨 그런 게 어딨어. 그걸 또 만들어내느냐고 묵상하고 신비롭게 막 꾸며내고. 안 그래요? 지랄들 하잖아요. 하지 마세요, 여러분. 그런 거. 그건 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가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안 나요. 그래서 제가 재생이라는 표현을 하고 묵상이라는 표현을 하는 거예요. 왜? 신비로운 단어를 제가 빼버렸단 말이에요. 신비로운 것들을. 그리스도인의 삶은 예수 그리스도를 재생하는 거예요. 예수가 그리스도 되는 것을 깨닫는 시간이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치던 자들이 달아나요. 누구겠어요? 이게 구약의 선지자들이죠. 그죠? 예? 구약의 선지자들이 놀래가지고 <laughs> 어떻게 해요? 달아난다니까. <laughs> 왜 자기 일이 끝났으니까 달아나야지. 어떡할 거야. <laughs> 예언자들이 달아난다니까. 왜? 실제가 왔으니까. 안 그래요, 여러분? 이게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용과, 예? 용을 숭배하는 거짓 선지자들의 모습이 어떤 건지 알겠죠? 이 장면에서 여러분 그 장면을 보셔야 돼요. 그 삼위일체가 나오잖아요. 사탄의 삼위일체가. 그런 장면들이 여기에 지금 묘사가 되는 거예요. 거기서 놀라갖고 하는 장면 나와요? 안 나와요? 바벨탑이 무너질 때, 바벨론이 무너질 때. 놀라잖아요, 사람들이요. 그게 뭔지 여러분들이 아시면 돼요. 그러니까 요한계시록도 여러분이 여기다가 사건 사건마다 다 갖다 놓으면 다 들어와요. 치던 자들이 달아나 시내에 들어가 모든 일과 귀신 들린 자의 일을 고한다 그래요. 자, 응했죠. 그죠? 구약이 응했어, 응답됐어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렇죠? 구약이 성취됐어 라고 보고한다니까요. 알겠습니까? 문자를 가지고 말을 하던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이제 뭐라 그래요? 아, 자기 사역이 끝났다, 완료가 됐어, 왈라 그런다니까. 그야 중국말로 하면 왈라 그러거든요. <laughs> 왈라 그래요, 왈라. 끝났어. <laughs>
왈라, 왈라.
몰라. 지희가 들으면 발음이 이상하다 그냥. <laughs> 이 자식 들어와가지고 선생님 이거야 이렇게 표현하면 얼마나 좋아.
자, 그래서 어떻게 돼요? 치던 자들이 달아났다. 그러니까 이제 달아나는 게 뭔지 알겠죠? 그리고 이들이 놀라고 보고하는 게 어떤 건지. 그래서 성경이 이렇게 완료되는 걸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상하게 생각하게 만들어서 번역을. 그러니 속아가지고 그냥 읽으면 되는지 아는 거야, 이, 이게. 여러분, 번역이 너무 기가 막히게 엮어놨다니까, 이 이야기를. 속지 마세요, 이제 이 이야기. 알았죠? 제발 속지 마세요, 여러분. 온 시내가 예수를 만나려고 나가서 보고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못 깨닫죠, 그죠? 못 깨달아요, 여러분. 결론이. 왜? 은닉이니까. 알겠죠? 예? 은닉 시대에는 못 깨달아요, 여러분. 은닉 시대에는. 은닉이 뭔지 알겠죠? 저자가 왜 은닉을 시키는지. 이런 표현들을 우리는 뭐라 그래요? 비유라 그러는 거예요. 비유. 비유. 자, 네, 끝났어요. 뭐 짧게 하실 말 있으면 있어요, 장로님? 뭐.